안녕하세요. 저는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함께 다녔던 절친이 있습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옆집에 살았고 함께 모든 것을 공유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제일 사랑하는 것은 그의 누나입니다. 어릴 때는 함께 놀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인사와 간단한 대화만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친누나처럼 아주 가까운 사이입니다. 다만 그녀가 남자친구가 생길 때면 제게는 허탈함만 남았습니다. 오랫동안 이러한 기회가 찾아오길 기다렸지만 남자친구가 있거나 사건 사고로 인해 실패해왔습니다. 그러나 절친과 함께 서울로 취업하게 되면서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회식이 끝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친구 누나가 들어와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니 술을 한잔해서 그런지 더욱 더 이쁘게 보였습니다. 술자리에서는 대화가 오갔습니다. 만나는 사람이 없냐, 결혼하지 않을 거냐, 너희 둘은 언제까지 그렇게 붙어 다닐 거냐 등 의외로 다양한 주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금방이라도 고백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절친과 친구 누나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들은 장난치지 말라며 진지하게 대응하였습니다. 결국 우리 셋은 진하게 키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분위기는 갑자기 심각해졌고 싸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절친이는 우리 셋이 그냥 가족처럼 사랑하고 아끼는 감정일 뿐 이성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며 정신을 차리라고 조언하였습니다. 친구 누나는 이상한 기분일 것 같아 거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런 사이가 되면 안 된다며 제게 조언했습니다. 진심을 담아 이야기했지만 친구는 큰 소리로 화를 내고 나는 조용히 반이 지나며 침묵했다. 그 다음날 아침 친구는 약속 때문에 급하게 나갔고 친구 누나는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있었다. 나는 가보고 싶었지만 묻지 않고 침묵하며 차를 마시고 있었다. 30분 정도 지나자 제 방으로 돌아왔는데 일어나서 해장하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친구 누나는 어제 내가 술을 마셔서 그런 거겠지라며 이해해줬지만 나는 진심으로 다시 한번 이야기했다. 어렸을 때는 욕조에서 놀았고 서로 놀았던 친구지만 누군가를 좋아하고 사귀는 것이 말이 되냐고 물었다. 그렇게 친구 누나는 집에 가버렸고 그날 이후로는 모두와 어색해졌다. 몇 번이고 친구와 이야기를 해보려고 했지만 핑계를 대며 대화를 피해갔다. 20년 넘게 함께해온 친구지만 싸우고 멀어지기도 하고 화해하기도 했다. 그러나 이번 일은 쉬운 문제가 아닌 것 같았다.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친구가 이해해줄 거라 생각하며 서로 떨어져 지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에 친구에게 장문의 편지를 남긴 후 간단히 짐을 챙겨서 회사 근처 고시텔로 들어왔다.
그날 친구에게 연락이 올 줄 알았지만 아무런 연락이 없었다. 친구도 아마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았다. 나도 수많은 생각을 하며 결론을 내렸다. 되든 안 되든 제대로 고백을 해보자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친구 누나를 만나기 위해 무작정 시골로 내려갔다. 꽃다발과 케이크를 사서 친구 부모님 집으로 갔다. 오랜만에 놀러왔다면 친구 부모님께서 반겨주셨고 집에는 친구 누나가 있었다. 상황을 직감한 대로 친구 누나는 서둘러 밖으로 나가자고 했지만 나는 그 자리에서 고백했다. 친구 누나는 엄청 당황했지만 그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거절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것은 친구 부모님이 가능했다는 것이었다. 옛날부터 제가 좋아하는 거 알았다며 언제나 꼭 가려나 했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는 것이었다. 그러면서 친구 누나한테 왜 저를 안 받아주냐? 고 물었다. 친구의 언니는 매우 당황스러워하며 친구의 부모님은 나를 만나보라고 설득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제가 더욱 겁이 많아 친구의 부모님을 만나 이야기를 나눈 후 여기서 자도 괜찮냐고 물었습니다. 친구의 언니는 저를 친구네 집에서 자는 사람이라고 소개하였지만 친구의 부모님은 당연히 괜찮다며 친구의 방에서 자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후 친구의 언니를 집에 두고 카페로 나갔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따다 보니 감정이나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친구의 언니에게 우리 부모님 전화가 왔습니다. 한참 통화를 나눈 후 친구의 언니는 제 마음을 알겠다며 생각해 볼 것이라고 말했지만 그래도 돌아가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할 수 없다며 안주 아스로를 들고 다시 친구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친구의 아버지와 함께 술을 마시다 보니 이내 잠이 들어버리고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아침을 든든히 먹고 그 집을 나오는데 친구의 언니가 작은 손편지를 주었습니다. 그 손편지 안에는 만나보자고 적혀 있었습니다. 다시 그 집으로 올라가서 저와 함께 나오길 원하는 친구의 언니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날 첫 데이트를 하였고 지금은 제 아이의 엄마이자 아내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제 결혼한 것을 후회하지 않는다고 말하며 행복하다고 합니다. 친구는 아직도 저희 부부를 볼 때마다 어색해하며 이야기를 꺼내지 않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떤 용기가 생겨서 그랬나 싶습니다. 아마 지금 하면 못할 것 같습니다. 제 결혼 스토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밀라주세요. 그리고 이 글을 보고 삭감을 하지 말아주세요. 5.